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CR7 드라이브입니다. 이 제품은 운동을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이 에너지 드링크로 드시면 좋은데 천연 아사이베리 향이 약간 들어가 있어요. 이건 호날두와 허벌라이프가 합작해서 만든 활력 제품 24 라인입니다. 굉장히 생각보다 용량이 많아요. 810g이죠. 3120칼로리. 왜 이렇게 칼로리 높아? 라고 생각하실 텐데 이 제품은 탄수화물이 좀 포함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운동하실 때 땀을 많이 흘리고 에너지가 좀 떨어지시는 분들이 중간중간 운동 중간중간 드시면 좋고요. 요렇게 얇은 가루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시원하게 드시고 활동량이 굉장히 많은 분들, 약간 야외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, 혹은 다이어트 하시면서 운동을 조금 꾸준하게 좀 많이 하시는데 에너지 보충이 좀 힘든 분들이 드시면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. 호날두가 직접 축구를 하면서 운동을 할 때 경기 중에 이 제품을 섭취를 하고 운동력, 경기력 향상에 도움을 받는다고 하니까 얼마나 조금 에너지가 넘치는 제품인지 여러분들 아시겠죠? 요렇게 타면 핑크색 물이 됩니다. 그래서 솔직히 헬스장에서 이거 드시는 분들 굉장히 좀 많은데 핑크물로 굉장히 유명하대요. 호날두 핑크물로. 이렇게 요즘같이 더운 여름에는 얼음을 넣어서 시원하게 드셔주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CR7이었습니다.